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방영했었던 검용전설 야이바가 삼십이 년 만에 리메이크되어 돌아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 일 검용전설 야이바의 리메이크가 결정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 일에 첫 방송 예정입니다. 야이바는 명탐정 코난으로 유명한 아오야마 고쇼 작가의 작품이고 아오야마 고쇼 작가가 스토리 총 감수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명탐정 코난의 오브이에이는 야이바가 등장하는 에피소드도 있었죠.
何がおかしいんだ。夢だと思ったんだ。
이번 야이바는 야이바의 성우 타카야마 미나미 성우를 제외한 대부분의 성우가 바뀐다고 하며
俺は黒金刃侍だ。
스토리를 현대에 맞게 수정하거나 인기 캐릭터가 원작과 다르게 먼저 등장하거나 하는 스토리 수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피브이의 내용을 살펴보자면 산에서 지내다 사야카의 집으로 오게 된 야이바의 모습,
な、俺は
오니마루 타케시와 첫 대결을 펼치던 모습,
俺と勝負しろ。もっと強く、
뇌신검을 다루는 야이바의 모습, 풍신검을 얻게 된 오니마루의 모습,
もっと強く。
무사시와 코지로의 등장,
海の国から今舞い戻った。
오니마루의 팔귀들도 나옵니다.
やってやれ。
야이바의 원작 만화책은 총 이십사 권으로 달에서 온 카구야 공주의 에피소드 이후까지 내용이 있지만 애니메이션에서는 카구야 공주편까지밖에 방영되지 않았었죠.
なかなか美味。
이번 신작 야이바는 원작 끝까지 애니화한다고 하니 지저인 내용과 사기 내용 등 이전에는 애니로 보지 못했던 야이바의 완결까지 볼 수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신작 야이바 애니 소식에 대해 알아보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